아침긍정확언 삼백삼 일차 오늘 하루 최선을 잘해, 다해서 잘 마무리해보도록 하자. 사실 오늘은 아침 긍정이 아닌 오후 긍정, 저녁 긍정이 되겠다. 아침에 바쁜 일로 여러 가지 볼일을 보고 연습도 하고 그리고 이제 오후에 이렇게 잠깐 시간이 남아서 나의 긍정확언을 외치고 있는데 이렇게 뭐 매번 자세히 뭐 올리지는 못하지만 나 자신에게 계속 계속 외치고 나 자신에게 자신감을 얻기 위해서 그리고 나 자신이 할 수 있다는 믿음감을 얻기 위해서 나는 계속 외치고 외친다. 이것을 누구에게 보여주는 게 아닌 나 자신을 통제하고 나 자신을 더욱더 일어서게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그릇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이다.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해 보려고 하는데 지금 다섯 시 사십 분 여기서 저녁 열두 시가 되기 전까지 거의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남았는데 이 나머지 시간도 어떻게 하면 헛되이 보내지 않고 잘 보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시간을 더욱더 나의 소중한 시간으로 만들 수 있을까를 계속 계속 생각해 보았으면 한다. 조금 있다가 또 저녁에 연습을 하러 가는데 그 연습은 내일 있을 공연에 조금 더 나의 모습을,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더 기쁨을 드리기 위해서, 관객, 관객들에게 더욱더 행복을 드리기 위해서 연습을 하는 것 같다. 내가 연습을 하면서도 재미가 있지만 내가 보여준, 보여드리는 것으로서 많은 분들이 행복해한다면 이것 또한 나에게 더 큰 힘이 될 것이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부와 모든 것들도 나의 이런 노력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과정을 통해서 부 또한 나에게 자연스럽게 들어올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나는 나 자신에게 자신감이 있고 더욱더 큰 자신감을 얻게 되는 것 같다. 이천이십오 년 올 한 해도 잘 부탁한다는 마음을 나 자신에게 전하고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해보자. 일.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사. 아침 긍정화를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매일매일 몇 번씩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팔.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구. 나는 나의 직업, 나의 공연을 하면서 장구를 치면서 노래하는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인물이 됐다. 그리고 오늘 새로운 장구를 구매를 했는데 드는 생각은 모든 일들 그리고 더 큰 부를 위해, 이루기 위해서는 조금 많은 돈이 들어간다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었었는데 이것을 아깝다고 생각하지 말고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한에서 그래도 사야 될 것은 사야 되고 돈을 써야 될 것은 써야 되고 그래야 그만큼 나에게 들어오는 것이 더 크기 때문에 이것을 아까워하지 말고 내가 꼭 필요한 것은 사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다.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해보도록 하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유월까지는 월 천, 월 오백만 원씩 순수익을 그리고 칠월부터 십이월까지는 월 순수익 천만 원씩을 벌게 되었다는 것도 나는 나 자신을 믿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노력할 것이다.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해보도록 하자. 모두들 감사합니다.